안녕하세요, 야삐입니다. 이번에는 물속성 벨페 목록을 한번 같이 살펴볼 예정입니다. 바로 어떤 몬스터가 있는지 보시죠. 먼저 물발키리는 불속성에서 다뤘기 때문에 넘어가고, 제가 몇 년째 말하고 있는 물드래곤. 이 물드래곤은 제가 수년 전부터 물실프와 비교하면서 큰 장점이 없다라고 어필했고, 지금 시점에서 같은 포지션인 하드 CC러들과 비교했을 때 장점이 너무 없습니다. 예를 들어 불의 왕은 다단히트로 추가딜도 노릴 수 있고 기절 확률도 물드래곤보다 높고, 풍사막은 2턴 수면의 개각, 2번 스킬의 해제까지. 게다가 물드래곤의 기본 공속은 93으로 최하위권이기 때문에 룬장 난이도도 굉장히 높은 편이죠. 이젠 진짜 물실프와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몬스터가 되어버렸습니다. 물론 평타에 방비레딜이 추가되었지만 이건 역시 다이나믹한 버프라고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스킬에 무언가 변화가 필요한데, 제 나름대로 개선 방안을 생각해본 게 저항의 변수를 줄여주고 CC러로서 캐리력을 올려주기 위해 2번 스킬의 쿨 타임을 줄이는 방법이라던가, 혹은 3번 스킬에 슬로우를 줘서 비더곤과 비슷한 느낌을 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효과가 추가될수록 변수가 줄어들고 캐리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젠 인식에서 벗어나 현실을 직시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니면 평타에 해제라도 달려있으면 모르겠지만 조금 아쉬운 몬스터예요 이제는. 다음은 탱좀 아니 물드래곤 나이트 차우입니다. 아마 물드나는 출시 초기부터 존재해온 고인 몬스터 그 자체인데 그때부터 차우에 대한 불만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간담회에서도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경우가 있었죠. 딜탱의 포지션으로 항상 무언가 애매한 포지션일 뿐더러 패시브 발동 시기 때문에 항상 하위권에 서식했던 물드나죠. 딜탱이지만 딜은 조금 애매한 편이고 생존력 또한 물드나보다는 제가 아까 말한 물발키리가 있다 보니까 항상 비교가 되어 왔는데 공속 스탯마저 높은 편이 아니라 요즘 같은 공속시대엔 사용할 엄두도 안 나고 요사 메타에선 속성도 맞지 않아서 오히려 요정한테 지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 점 때문에 패시브가 버프를 받은 적이 있는데 사실 이 패시브만 좀 바꾸더라도 충분히 캐리력 있는 딜탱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버프받은 내용을 보자면 자신의 턴 종료 시 행동 불능을 제외한 약화 효과를 한 개 제거하는 건데, 예를 들어 패시브 발동 시점이 턴 종료가 아닌 턴 시작이라던가 아니면 약화 효과가 한 개가 아닌 두 개 또는 전부 1턴 감소 이런 느낌으로 조금의 변화만 주더라도 정말 캐리력과 생존력이 높아질 수 있는 딜탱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실시간 아레나에서도 물론 사용할 수 있겠지만 점령전 딜탱으로서 충분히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저의 픽은 마지막으로 물신수입니다. 사실 신수류는 불속성에서도 다룰 수 있었는데 불속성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속성만으로도 메리트가 있을 뿐더러 평타에 해제가 있어 변수도 충분히 줄 수 있었고 이스가 명상이다 보니 유지력 또한 어느 정도 있었죠. 하지만 물신수는 이스가 호위일 뿐더러 3스가 굉장히 애매합니다. 3스가 광역 채비 데미지만 공속 감소 효과, 2스도 물론 귀찮아지는 스킬이지만 3스 또한 효과가 너무 미미하다랄까? 엄청 위력적이다라고는 느끼지 못하는 몬스터죠. 전형적으로 하나를 버프해주니까 다른 단점들이 부각되는 그런 몬스터라고 생각이 듭니다. 개선점을 생각해보면 개인적으로 얘는 딱 떠오르는 게 없더라고요. 혹시 생각나시는 분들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외에도 물속성엔 조금씩 나사 빠진 애들이 조금 있는데 물륜이의 유지력이라든지 혹은 물바이슨, 이 물바이슨은 뭔가 연구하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으면서도 아쉬운 느낌이죠. 이것 말고도 물드루이드도 조금 아쉬운 느낌이라 언급한 몬스터 외에도 건드려야 할 몬스터는 많으니 다음 벨페가 점령전도 신경 쓴다고 했으니 어떻게 변경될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럼 저는 이만 빠위.